저 멀리 비춰주는 영광의 광채 힘차게 소생하라 자유의 생명 이 강산 저 물까지 깨어 일어나 소생의 그 광채를 길이 빛내리 소생의 그 광채를 길이 빛내리
반드시 가야 하는 것입니다.
불러서 찾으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나는 오늘 기독교 역사 2000년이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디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섭리시대, 섭리 완성시대, 섭리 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천지인 참 부모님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성경은 2000년 전 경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마지막 그 사자들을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죽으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clears throat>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너의 것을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이렇게 그와 주님으로 영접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상에 억울하게 죽었는데 그 십자가는 흉악한 사형틀인데 어떻게 해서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라고 합니까?
여러분
영계에서 이제는 예수님이 가만히 두지를 않습니다. 억울하게 죽은 것도 억울한데 그 억울하게 죽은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죄를 사해준다고 하면 예수님이 가만히 있지를 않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야 독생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상에 다시 오마 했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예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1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섭리 완성 시대에 찾아오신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시대는 섭리 완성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야 그 독생녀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오마 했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기도 없이는 없다라고 예수님께서도 사랑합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여러분을 구원하실 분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의 생명이 바로 하나님 땅 아버지로 인자를 아버지로 예수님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구원하시고 예수님을 예수님 행복하고 여러분들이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이 땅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평안을 주는 그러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평안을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되도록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세상 아니하여 너희들의 지금 사랑하는 너의 충만한 성경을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말씀을
땅에 무대합니다.
베살로니가에서도 말씀하기를 보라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예수 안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내 사랑하는 너희가 내 이름 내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라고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 사람들은 아무도 할 수 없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 여러분들 드립니다. 죽어서 영원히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예수 믿고 구원받고 예수님 평강 예수님 성경을 사랑할 예수님 예수 믿으면 영원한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기쁘게 즐겁게 살 수 있다는 여러분들 우리에게 다시 말씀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예수 믿고 놀라운 소리하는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할렐루야. 25분 25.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거짓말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온다? 거짓말입니다. 섭리 완성시대에 섭리 완성시키기 위해서 찾아오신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셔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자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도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사를 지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무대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 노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로 총각에도 장가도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예수님이 주님인 줄 모르고 이단으로 몰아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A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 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섭리시대, 섭리완성시대, 섭리완성시키기 위해서 오신 분이 바로 천지인 참 부모님이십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만년을 기다리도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지인참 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구세주 메시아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지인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마귀와 그 사자들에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만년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십자가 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이 지상에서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